어, 지금부터 구백이십 회 나들이 로또 그 예상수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예상수 대충 미리 뽑았었는데 어, 좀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시간을 좀 지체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 검증하고 하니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주부터는 어, 적어 늦어도 목요일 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붙어 다니는 수를 먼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두 번 붙어 다니고 세 번째에서 한 수가 나온 경우 그 조합 나머지 예상수, 일단 육 번 십사 번 보면 육 번 십사 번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나서 구백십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왔는데 그 이번 회차에 육 번 예상되고요. 그 다음에 십사, 이십이 번 같은 경우 이렇게 두 번 이제 뭉쳐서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 십사 번 나왔기 때문에 이십이 번, 그리고 여기 보면 십사, 삼십칠 같은 경우 삼십칠, 십칠, 삼십이에서 삼십이, 삼십이, 삼십오에서 삼십이, 삼십칠, 사십사에서 삼십칠, 사십, 사십사에서 사십 번, 이렇게 지금 오수 육 번, 이십이, 삼십이, 삼십칠, 사십 이렇게 오수가 이제 두 번 같이 뭉쳐 다니고요. 붙어 다니고 세 번째에서 한 수 나오고 나머지 한 수 나올 걸로 예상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패턴 깨진 조합, 어, 세 번째에서 한 수 나오고 그 다음에 붙은 게 안 나오고 그 다음 회차, 그러니까 한 번 건너뛰었던가 두 번 건너뛰었던가. 근데 그 예상수가 일단 사 번, 오 번에서 사 번, 근데 사 번 삼십일에서 사 번, 십일, 삼십이에서 삼십이, 아, 십오, 사십삼에서 십오, 십육, 이십사에서 십육, 삼십, 삼십사에서 삼십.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이제 사 번, 십오, 십육, 삼십, 삼십, 삼십이 이렇게 지금 그 오수인데 이, 이 중에서 지금 이제 삼십이 번이나 뭐 이런 건 중복이 되거든요. 근데 이따가 다시 설명하겠는데 일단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붙어 다닐 걸로 예상되는 수 사십 번, 사십이 번하고 사 번, 십팔 번. 그래서 이제 여기 예상되면 지난해 안 나온 게 이제 사십 번하고 이제 사 번, 어, 두 수가 일단 예상이 되고요.
예, 이제 사이수 같은 경우는 그 여러 번 설명할 때 아시다시피 이제 두 개가 벌어진 숫자의 가운데 숫자거든요. 근데 이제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 번이 그 장기 콜드였다 나왔거든요. 그럼 여기서 장기 콜드 예상은 사십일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이나 아, 요 십오 번 이런 숫자들 중에서 지금 나올 타이밍이거든요. 근데 예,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이제 콜드 숫자에서 보면 끝에 숫자 나오고 나서 한 번을 건너든지 바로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 요번에 참 만약에 바로 나온다면 콜드 숫자에서 패턴상 이십오 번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바로 안 나올 경우에는 이 네 개가 다 빠져버려야 되고요. 그러니까 십오, 이십오가 같이 가든지 빠지든지 일단 그거는 이따가 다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 사이, 사이 숫자에서 일단 유력한 건 일단 십삼 번인데요. 보면 이제 네 번이나 이렇게 다섯 번 건너뛰고 들어가는 것들이 많거든요. 중간에 나올 때. 그러면 이제 십삼 번 같은 경우는 네 번을 건너뛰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나 다음 회차에 일단 예상이 되는데, 이번 회차에 일단 예상수를 잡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유력한 게 이제 이 번하고 육 번, 삼십이 번. 요게 이제, 이제 뭐 사이 숫자로 되고 나서 한 번 건너뛰고 나오거나 두 번 건너뛰고, 그래서 요 셋 중에 일단 잡아야 되는데, 아까 육 번하고 삼십이 번 같은 경우 그 붙어 다니는 수에서 중복되거든요. 일단 그래서 그 어느 걸 설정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이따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근데 일단 요 사이 숫자에서 그 A그룹하고 B그룹으로 보면 사십일, 이십오, 이십팔, 십오 요게 한 그룹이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, 이 번, 육 번, 삼십이 번 요게 또 한 개의 그룹인데, 이따 결정할 때는 두 개에서 섞을게요. 이 분포도 이 사선을 보게 되면 일단 세 개만 볼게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에서 내려오면 십일 번 하나를 찍고 내려온 경우 보통 이렇게 하나 걸쳤을 때 가운데 숫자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일단 십삼 번 예상되고요. 원래 십삼의 앞뒤이기 때문에 이제 십이, 십삼, 십사 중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열두 개 중에 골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십삼 번을 하나만 딱 찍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십이, 이십삼에서 내려갔을 때 이십육 번의 앞뒤수. 근데 이십육 번이 십 회차로 봤을 때 콜드이긴 한데 이렇게 그냥 내려온 경우 앞이나 뒤인데 이십오나 이십칠이 결정되거든요. 근데 이따가 만약에 이십오를 결정하게 되면 요 두 개 이십육, 이십칠은 빼버릴 거거든요.
일단 이십오를 저는 잡고 갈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삼팔삼칠에서 내려오면 삼십 번이 해당되거든요. 근데 요게 이제 원래는 앞이나 뒤를 찍어야 되는데 분포도상에 공개로운 그 형태가 하나 있거든요. 보면 삼십삼 번 나오고 한 번 건너고 삼십이, 한 번 건너고 삼십일, 한 번 건너고 삼십 나올 차례인데, 요 패턴이 어느 것과 유사하냐 하면 여기 보면 십육 나오고 한 번 건너고 십칠, 한 번 건너고 십팔, 한 번 건너고 십구, 요 네 번 이렇게 쭈룩 나온 게 요게 이제 숫자가 달라지고 요걸 고렸을 뿐이지 요거를 이제 바꿔서 요거랑 보면 형태가 똑같거든요. 그럼 요번에 차 삼십 번 나온다고 일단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칭수는 여기 이제 팔 번, 둘, 넷, 여섯, 일곱 번, 둘, 넷, 여섯, 일곱 번. 그래서 이제 팔 번하고 요 이십칠 번이 형태상으로 보면 두 번, 여기 두 번 연속 나오고 두 번 건너뛰고 나오고 두 번 건너뛰고 하면 요게 이제 완전 대칭되거든요. 그래서 대칭수는 팔 번, 이십칠 번 두 개인데 두 개라서 이번 주에 빼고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콜드 숫자 보겠는데요. 어, 지난해 이제 구 번 끝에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게 예상이 되는데 끝에 게 안 나오니까 사십일 번은 건너뛰고요. 근데 이제 끝에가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제 드물고요. 최근에 보면 여기 십일 번 끝에 게 나왔을 때 이제 앞에 두 개, 그럼 십오, 이십오가 해당되고요. 삼십 나왔을 때 앞에 거면은 이제 십오 번 이런 식이고요. 이제 좀 더 위로 올라가서 보면 끝에 나왔을 때 한 주 건너고 하나 이제 앞에 앞에 쪽에서 나오는 경우, 그 다음에 이제 끝에 나왔을 때 여기 한 주 건너고 조금 건너뛰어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여기 나오고 나서 이제 여기 세 번째 거 여기 나오던지 한 주 건너고 여기 나오던지. 근데 일단 흐름상으로 봤을 때 요 근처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십오, 십오, 이십오 요 셋 중에서 나올 확률이 제일 높거든요. 근데 일단 어 뭔가를 잡고 가야 되는데 가장 최근의 흐름으로 저는 잡고 갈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십오나 이십오, 만약에 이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사십오 번을 잡고 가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인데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는 십오, 이십오 선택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일단 보너스 제외하고 나서 봤을 때 일단 끝에가 나오면 이제 끝, 끝에 전에 게 나오고 끝에 전에 게 나오면 이 끝에 게 나오거든요. 근데 끝에 게 나왔으니까 이제 십 번이 가야 되는데 이제 이것도 오래됐고 구 번도 오래됐고 그래서 십 번이 이번 주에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일단 바로 나올 것 같고, 근데 끝에 여기 보면은 그 끝에 전에 게 나왔을 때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앞에 거, 그러면 그 앞에 숫자가 여기서 보면 딱 십오 번 자리거든요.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팔백칠십칠 회 같은 경우 여기 보면은 십팔 번 나왔을 때 앞뒤로, 그러면 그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또 뭐 오 번 나왔을 때 뒤에 것이 나왔는데, 이렇게 봤을 때 보면은 여기 해당되는 게 이십오, 사십일, 십 번 요 중에서 움직이거든요. 그러면 사십일 번, 십 번이 같이 가든지 이십오, 십 번이 가든지, 그리고 이제 십오, 이십오, 십 번이 같이 오든지. 근데 일단 뭐 어느 게 오던 간에 내가 볼 때 일단 십오 번 자리는 이번 주나 다음 주에 가장 유력하거든요. 근데 아까 사십삼 번하고 이제 붙는 걸로 봤을 땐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한데, 이 중에 일단 맞든 안 맞든 최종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총합을, 총합 이제 숫자를 적기 전에 일단 지난 회차 보면 이제 딱 두 수 나왔거든요. 십이 수 중에 좀 성적 저조했고요. 그 다음에 예상수는 그냥 한 개 조합만 뽑아봤는데 안 나왔어요. 일단 죄송하고요. 좀 더 신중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수 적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일 먼저 그 사이 숫자에서 네 개를 먼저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유력한 숫자로 육 번, 그 다음 십삼 번, 십오 번, 이십오 번 이렇게 네 개 이제 콜드 숫자나 뭐 여러 가지에서 중복되는 것들 일단 골랐고요. 분포도 사선과 분포도 형태에서 이제 중복되는 것도 같이 있고, 거기에서 아까 그 삼십 번 요거 잡고 가고요. 나머지는 종합수에서 일단 사 번, 팔 번, 십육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, 삼십칠, 사십 번 이상 십이 수 결정했습니다.
일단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조합은 어, 다섯 개의 조합을 일단 해봤습니다. 간단하게 그냥 임의로다가 제가 생각나는 대로 섞었거든요. 근데 이 중에서 그 아까 그 패턴 삼십 번이 좀 유력할 것 같긴 한데 위쪽에서는 안 골랐고요. 근데 가장 유력한 거는 일단 삼십 번 요 하나가 꼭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십삼 번도 그렇고, 근데 어, 뭐 십삼 번도 그렇고 삼십 번도 그렇고 이제 유력하긴 한데 반드시 나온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하셨으면 합니다. 일단 이상 구백이십 회 예상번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, 바라겠습니다.